여러분 절 받으세요.
하나 둘 셋. 앵죽은 못말려 인데 해죽이는 지금 간포에 있고요. 저는 경주 시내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앵글이 많이 부담스러우시죠? 저도 부담스러운데 저희가 삼각대가 두 개가 있었는데 또 두 개를 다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습니다. 편집을 하려고 보니까 오프닝이 없어가지고 지금 저 혼자 이렇게 얼레벌레 찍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앵죽이 어떻게 경주에서 벌어먹고 살고 있는가. 그래서 저희가 일하는 거를 뭐 많이는 아닌데 조금 조금씩 찍었어요. 그래서 그 일하는 브이로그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희죽이 같은 경우에는 가자미 식탁이라는 프로젝트, 그게 1기였고 이제 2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거기 운영진으로 이제 참여를 하면서 한 달 동안 일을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촬영과 편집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 오늘 희죽 씨가 휴무여가지고
오늘 휴무거든요. 제가 찍어주기로 했어요.
제가 일하는 모습을 좀 뒤에서 조금 담아주기로 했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지금 저희 바깥 양반 <laughs> 일 중이에요. 열심히 카메라 설치하고 있는 우리 앵이.
오, 이쁘다 여기.
이쁘대요. 감사합니다.
아니.
삼각대 설치해놓고 주작으로 찍고 있어요. 잘 나왔을란가? 야, 근데 여기가 이쁠라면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될 것 같아.
오늘 저희 혜진이가 도와줘서 제가 너무 편하네. 안 그러면 삼각대로 혼자 다 찍어야 되는데 혜진이가 지금 너무 도움을 많이 주고 있어요. 월급 받으면 혜진이 닭 한 마리 사줘야 되겠어요.
짠. 아싸.
아싸요.
<laughs> 게이득.
그럼 전 남는 게 거의 없네요. <laughs>
저희 지금 어디 찍을 거냐면 여기 계림이에요. 계림.
혼자 찍어야 되니까 이렇게 삼각대를 놓고요.
맞아.
다 가죠. 그래서 이 길을 혼자 걷는 거죠.
<laughs> 잘한다. 와, 예쁘다. 누가 데려갈런지 진짜 복 받았다.
급해요.
<laughs>
마감 품절 임박이요.
지금 우리 바깥 양말 사회생활 중. 아니다, 일 중. 에휴, 탁탁탁.
사람들 오면 창피해요. 사람들 오면 되게 창피해. 빨리 찍어야 돼요. 네. <laughs> 배고파요?
아니, 이거가 그런 건 찍으세요. <laughs>
그리고 저쪽 안에 안 가봤죠? 저기도 은근히 포토스팟.
가봤는데요?
아, 그래?
<laughs> 가봤거든요?
언제 누구랑요?
저 혼자요. 지금 일하는 중이에요.
놀고 있는 거 아니고 지금 진짜 일하는 중이에요. 예전에 아씨가 있었더라면 이런 느낌이었을까? 너무 귀엽고 청순하고 <laughs> 여러분 절 받으세요. <laughs> 일하고 우리 앵이 진짜 열심히 일한다. 와, 야 지금 대박 딱이다. 진짜 너무 예뻐요. 아, 또 절반, 또 절반.
간다.
어, 가.
저희 이제 첨성대까지 다 찍었고 이제 분황사 그 황룡사 마루길을 지나서 분황사까지 가면 오늘의 촬영은 끝. 콧물이 줄줄 나오거든요. 근데 휴지가 없어서 자전거 타면서 계속 지금 코를 너무 먹어가지고 지금 갈증이 해소될 지경.
야, 너 눈 충혈됐어.
바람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90분, 90분, 180분이잖아.
네.
3시간?
네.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이렇게 열심히 찍고 하루 종일 편집만 하면 된답니다. 그냥 이 상태로 한 6시간, 7시간 앉아서 편집하면 돼요. <laughs>
와, 꽃밭이네.
안녕하세요. 희죽입니다. 저는 오늘 감포로 출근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희죽입니다. 저는 오늘 감포로 출근을 했어요.
단기적으로 이 가자미 식당 프로그램의 운영 매니저 역할을 맡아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뒤에 있는 이 초록 색깔, 이 건물이 제가 근무를 하고 있는 공간이에요.
멋있다.
저는요, 지금 슬링기로 떡을 소분해서 포장하고 있거든요.
제법인데?
저 하나도 안 피곤해요.
되게 <laughs> 안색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포장한 쌀떡이에요. 이걸로 오늘 떡볶이 만들어요.
<laughs> 억텐.
그리고 이걸로 맞으면 겁나 아픔.
아! 미쳤나봐. 또라이 아니야.
파이팅!
안녕하세요. 여기는 감포에 있는 사무실이고요. 저는 밖에서 현장 근무를 하다가 지금은 사무실에 들어와서 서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퇴근이에요. 그리고 내일은 휴무입니다.
주된 업무 중에 하나가 저는 아무래도 영상이니까 이런 식으로 먹고 살고 있고요.
그냥 되는 거 다 해요. 돈 되는 거. <laughs> 여러분. 그냥 다.
거의 인력사무소 아닌가요?
전화 주세요. 저희 뭐든 잘하거든요.
<laughs> 네네네. 전화 주세요.
전화 주세요.
전화 주세요.
기다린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 주 내내 계속 야근해가지고
그 구독자분이 사과 영상 자꾸 찍으라고 해가지고.
이번 주에 못 올리니까
그리고 일단 저의 업무상, 제 업무가 사실 유동적인 업무라 제 휴문 날이랑 앵이님 휴문 날이랑 맞추기가 조금 어려워요.
어려워가지고
진짜 평생을 살면서 계속 올리려니까 저희가 빨리 성공해서 이제 전업으로 할게요.
이거 일주일에 하나씩 하기 쉽지 않아요. 전업을 해야 돼. 전업을 해야 돼. <laughs> 화이팅!
<laughs> 둘, 셋, 힘내자.
힘내자! 하나, 둘, 셋. 힘내자!
<laughs>
감사합니다.